계속해서 여호수아를 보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 6장까지 해서 가장 큰 의미를 가지는 단어가 이제 바로 언약궤입니다. 이 언약궤가 하나님과 동일시되면서 계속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그 말은 이 하나님께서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과 항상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성을 정복할 때도 언약궤를 중심으로 군대 제사장들을 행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할 때는 항상 거룩해야 됩니다. 이 언약궤를 잘못 다루면 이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건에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성을 정복함과 동시에 이 모든 우상숭배의 관습들, 이 땅에 있는 그 관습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제거하고 그리고 거룩하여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6장 18절에 보면 이 온전히 바친 것들을 다시 가져와서 이렇게 너희를 고통스럽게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여리고성 정복 사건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는 첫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 첫 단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통과하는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곳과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서에서 전쟁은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쟁 자체에 중점을 두지 않습니다. 항상 사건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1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이 저자가 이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귀뜸을 합니다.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죄하였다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스라엘 전체가 직접적으로 범죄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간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구체적으로 이 아간이 죄를 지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이 진노에 임하게 됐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미리 이야기해주고 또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한 명이라도 범죄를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전체에게 벌을 내리신다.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은 온전히 모두 다 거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범죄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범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민수기 5장 12절에서 13절에 보면 이 간음한 여자가 나오는, 간음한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때 이 간음한 여자를 지칭하는 단어가 이 여기서 1절에서 나오는 범죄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즉 이제 남편에게 믿음과 의리를 저버린 사람, 이 사람을 가리키는 단어를 여기서 범죄라는 단어에 쓰고 있습니다. 같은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아간은 어떻게 보면 단순히 그냥 물건을 훔친 그 십계명 8계명을 훔친 도둑질한 그 죄를 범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밭이라고 한 물건, 하나님께서 온전히 불태우라고 했던 그 물건을 훔친 이 사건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 다른 우상을 섬긴 일과 똑같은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간의 범죄 상황을 알 리가 없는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정탐시킵니다. 아이성을 정탐하는데 이때까지의 사건들과는 조금 다르게 정탐을 하고 보고합니다. 2절과 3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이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온 땅을 하나님이 우리 손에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정탐한 정탐꾼들은 저기 사람들 얼마 안 됩니다. 그냥 많이 보내지 말고 2, 3천 명만 보냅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체가 된 전쟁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언약궤도 이 사건, 이 전쟁과 함께 하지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이야기를 들은 여호수아는 진짜 3천 명만 보내게 됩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정탐꾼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이렇게 했을까요? 하나님 믿지 않아서 2, 3천 명만 보내도 된다고 이렇게 말했을까요? 여호수아는 믿음이 없어서 이렇게 보냈을까요? 그렇지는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그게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더 이렇게 멀리 보면 오히려 하나님이 이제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만큼의 군사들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다윗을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다윗에게 인구 조사를 시킨 것처럼 하나님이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성의 전투 결과는 어땠습니까? 4절입니다. 백성 중 3,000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우리 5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준비 시작. 아이 사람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벳아웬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게 웬일입니까? 졌습니다. 하나 이 2, 3천 명만 보내도 된다 해서 3천 명만 보냈는데 졌습니다. 심지어 정확하게 숫자를 이야기하면서 36명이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큰 충격을 받습니다. 저 큰 여리고성, 저 단단한 여리고성을 아무 손실 없이 이겼는데 작은 성인 이 아이성한테 36명이 죽었으니 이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그 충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표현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 이방 왕들, 그리고 라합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라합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저 땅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듣고 큰 충격을 받고 그리고 마음이 물같이 되었다. 그리고 정신을 잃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있는 이 사람들처럼 마음이 녹게 되었습니다. 이 잠시 후에 이 표현이 왜 썼는지, 이 표현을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우리 나중에 이야기할 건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무리 봐도 이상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때까지는 다 시키셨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주체가 되지도 않으셨고 개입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등장이 하지 않은 이유는 저자가 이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처럼 마음이 녹게 되었다는 표현을 통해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성에서 패하고 이 36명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여호수아는 바로 하나님 궤 앞에 나아갑니다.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그 상징인 이 여호와의 궤 앞에 나아가서 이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이 아간의 죄는 상상도 못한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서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요단을 건너지 않고 요단 근처에 그냥 살게 하시면 됐지 왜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이 아모리 사람들한테 다 죽게 만드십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애굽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수들 앞에 고개를 돌리고 도망쳐 왔습니다. 이러면 하나님의 크신 이름의 그 명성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애굽은 물론이고 다른 이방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의 한 걱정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걱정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 1세대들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다시 애굽에 들어가는 게 낫겠습니다 라는 것이 단순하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애굽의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들, 그 신들보다 하나님이 못하다는 말을 들을까봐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여호수아에게 드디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일어나라. 원수들에게 한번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치게 된 이유는 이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다. 어떤 범죄를 했냐면 내가 모세에게 명령했던 언약을 어겼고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들이 취했고 도둑질했고 거짓말했고 그리고 그 물건들을 그들 가운데 뒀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범죄한 사람도 다 바쳐졌다. 그 물건들을 멸하지 않으면 내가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패하게 된 이유를 말씀하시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콕콕 집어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말씀하십니다. 범죄를 했는데 어떤 범죄를 했냐면 너희는 언약을 어겼고 물건을 취했고 도둑질을 했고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건들을 너희가 가지고 너희 가운데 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죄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떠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떠나시겠다는 것은 이 언약을 이 언약에서 끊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 바쳐진다는 것은 불태워 없앤다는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불태워 없애야 하는 더러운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바쳐지는 것은 더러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가 지금 범죄하였기 때문에 더러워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더러워졌다는 표현을 하나님께서 6가지 표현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들을 훔친 사건으로 인해서 이 더러운 사람과 그리고 그 더러운 물건들을 온전히 다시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건들을 훔쳐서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하지 말라고, 다시는 그 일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통스러워졌습니다. 지금 굉장한 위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과 똑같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자는 마음이 녹았다는 표현으로 이 아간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으로부터 끊어질 위기에 처했다는 상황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거룩해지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너희 중에 온전히 바쳐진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 물건들을 버리고 그 가족을 뽑고 그 지파를 뽑고 제비를 뽑아서 그 지파는 뽑히는 지파는 가까이 나오고, 그리고 가족을 뽑으면 그 가족 중에 남자들이 다 나와라. 그리고 그 물건을 가진 사람이 뽑히면 그 사람을 죽이고 그와 모든 소유를 불살라라. 왜냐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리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망령되다라는 말은 이 1절에서 범죄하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단순히 도둑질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가져와서 섬겼다는 것입니다. 이 10계명 중에 8계명인 도둑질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계명을 어긴 것이 아니라 첫 계명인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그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16절부터 제비를 뽑습니다. 이 제비를 뽑는데 유다 지파가 뽑힙니다. 유다 지파는 그 요새 말로 하면 굉장히 명문가입니다. 되게 높은 굉장히 가족 중에서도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가족 지파입니다. 유다의 뜻은 찬양하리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유다 지파가 뽑혀서 이렇게 앞으로 나옵니다. 이 나아가니까 이제 세라의 가족이 뽑힙니다. 세라는 씨를 뿌리다 라는 뜻의 가지고 있습니다. 세라의 가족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이 씨를 뿌린다 라는 의미의 세라 가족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또 제비를 뽑았는데 삽디가 나왔습니다. 삽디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삽디가 뽑히고 그리고 또 뽑았는데 이 유다 지파의 세라의 증손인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뽑혔다고 이야기합니다. 갈미는 열매라는 뜻입니다. 그냥 열매가 아니라 포도 열매입니다. 이 열매가 굉장히 주렁주렁 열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이름으로 볼 수 있는 그 명문가 집안에서 아간이 뽑혔습니다. 이 아간은 고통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고귀한 명문에서 이 고귀한 혈통인 이 집안에서 아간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긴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아간이 훔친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아들들과 딸들과 소와 양과 나귀 그리고 그 장막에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가서 불살라 버립니다. 그리고 그 불사른 곳에 위에다가 돌들을 쌓았는데 그 돌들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계속 있게 하셔서 그 사건을 기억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골 골짜기라고 표현하는데 이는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이 아간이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했기 때문에 이제 아간을 고통스럽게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계속해서 아간 그리고 이 여호수아가 이제 너희를 이제 아간 너를 괴롭게 할 것이다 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계속해서 고통이라는 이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이 아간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고귀한 혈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때까지 쭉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거룩이었습니다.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주신 언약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십니다. 이 아간과 반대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라합입니다. 여리고성에서 유일하게 이 이방인이지만 살아남은 사람, 목숨을 건진 사람이 바로 라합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혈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면 이 여리고성에서 라합까지 같이 죽여버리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간이 범죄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혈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면 라합이 아니라 아간을 살리셨을 것입니다. 아간을 벌 주고 그냥 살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거룩이기 때문에 혈통과 상관없이 라합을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이방인이 아닌 고귀한 혈통인 그 아간을 하나님께서 죽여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혈통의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버리십니다. 그리고 라합에게 주신 은혜처럼 누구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맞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굉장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 라합처럼 굉장히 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칠 때 하나님의 개입이 없었기 때문에 이길 수 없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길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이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감사를 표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 감사의 표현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감사를 하나님께 표현해야 됩니다. 기도로 표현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의무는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십계명을 우리가 이 율법처럼 지키고 그런 기준으로 그 율법처럼 지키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소한의 의무, 그 십계명이 말하는 최소한의 기준들을 우리가 알고 그대로 지켜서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별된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성경의 기준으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십계명이 가진 그 의미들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기도를 하면서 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 자신에게 그 공을 돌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은 이 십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기도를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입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의 차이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누군지 알아야 됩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무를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한 이 우리가 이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이것이 다른 말로 하면 교리입니다. 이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이 교리를 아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교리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뼈와 살로 이루어진 사람들입니다. 이 뼈가 바로 이 뼈의 역할을, 신앙생활에서 뼈의 역할을 하는 사람, 이 뼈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이 교리를 빼놓으면 안 됩니다. 교리는 어렵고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성경에 있는 그 성경 말씀을 요약하고 그리고 우리가 실생활에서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아간 입장에서는 지금 단순히 도둑질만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가장 첫 번째 되는 그 십계명의 1계명을 아간이 어겼습니다. 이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간이 첫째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취급을 당할 뻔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분명히 알지 못하면 아간과 같은 범죄를 우리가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리가 없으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으면 분별하기 힘들어집니다. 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이 교리를 확실히 알아서 세상과 구별된 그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는 귀한 것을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 위하여서 우리 발버둥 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교리를 우리가 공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세상을 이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